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크루십 세인쌤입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로 한번 촬영을 해볼 거냐면, 제가 어느 학교 출신인지 다들 아시죠? 네, 인하공전의 찐 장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근데 제가 인하공전에 실제 <laughs> 다닌 거는 불과 몇 년 전이기는 해요. 몇 년 전인지는 그대들의 상상에 맡기도록 할게요. 어쨌든 제가 다닌 지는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지금 많이 바뀐 게 있을 거예요. 그래도 크게 틀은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왜냐면 그 학교는 일단은 계속 인기가 있고 명성이 높은 이유는 크게 그 큰 틀을 벗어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장점으로 인해서 학생들을 계속 찾아주는 그런 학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인하공전 졸업생이 다녀본 인하공전의 찐 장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솔직히 이거를 딱 몇 가지라고 이렇게 딱 잡아두고 말하고 싶진 않고 제가 기억나는 대로 하나씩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로는 인천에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항공과라고 하면 솔직히 굉장히 여러 군데 있기는 하지만 그나마 이 수도권 안에 서울에서 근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에 있기 때문에 지방에서 오는 친구들은 물론 기숙사나 자취를 해야겠지만 어쨌든 수도권 안에 있다라는 것이 접근성이 좀 편리하다. 그러니까 인천에서 서울을 나가든지 이런 부분에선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왜냐면 그 대학을 선택을 할 때 거리를 생각을 많이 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 서울에 사는 친구들은 이 외곽으로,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친구들은 오히려 서울로 오고 싶어 하는데 서울에 살던 친구들은 지방으로 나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인천에 위치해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 가장 큰 장점 아니고 장점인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모두 다 알다시피 높은 취업률이죠. 네, 이거 하나만큼은 제가 좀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인하공전 졸업생으로서 어느 정도 그럼 잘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일단 학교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기는 하지만 거기에 올라가 있는 거는 순수 승무원 취업률입니다. 그래서 이 항공과에서, 항공운항과에서 승무원이 된 비중을 주는데, 그러면 승무원이 안 되면 어떡해요? 그거 아무것도 못하고 아르바이트나 하는 거 아닌가요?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학교 by 학교겠지만 인하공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승무원이 되지 않는다면 이름 있는 호텔이나 아니면 대기업의 비서로 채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그쪽으로 연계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 친구들 중에서는 승무원이 되지 않는 친구들은 삼성이라든지 현대 다 비서로 들어가서 일을 하고 있고요. 당연히 대기업이니까 그만큼 급여도 많이 받겠죠. 그 다음에 라운지 중에서도 바로 좀 직급이 어느 정도 아예 낮은 것부터가 아닌 그래도 이 항공운항과를 나왔다는 이 장점 하나로 그 라운지에서도 좀 더 높은 직급으로 바로 일을 근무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좀 장점이 있고, 가장 큰 베스트인 것은 승무원으로서의 취업률이 가장 높다는 거겠죠. 실제로 제가 현재는 160명 정도밖에 뽑지 않아요, 이 항공운항과가. 근데 제가 학교를 다녔을 때는 200명을 뽑았습니다. 200명이 전부 다 여자였어요. 지금은 남학생도 섞여 있죠. 그때는 200명이 전부 여자였는데 그 중에서 실질적으로 승무원이 된 비중이 지금 현재까지, 그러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거의 80명 정도가 승무원이 됐어요. 졸업생까지 하면. 근데 지금 현재 이제 제가 어쨌든 나이를 먹었으니까 그때 제 동기들이 작년까지도 공채에 지원을 했어요. 그래서 제 동기가 작년에 대한항공 신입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까지 합하면 저는 200명 중에 적어도 최소 150명은 무조건 승무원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 결과도 그렇게 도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국의 항공과가 진짜 몇십 개가 수십여 개가 되는데 그 중에서도 당연히 모든 친구들의 일지망이 인하공전인 이유는 그 높은 취업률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그런 높은 취업률을 가질 수 있냐? 당연히 어쨌든 대한항공과 같은 재단이기 때문에 더 많이 뽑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일단 모든 교수님들이 대한항공 교수님들이지만 다른 항공과들도 대한항공 교수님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여기는 일단 전 교수님들이 대한항공 출신이고 현직으로 지금 비행도 하시면서 겸직으로 같이 교수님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셔서 항공사에 대한 트렌드, 최신 트렌드도 알고 계시고, 그리고 이 회사에 대한 정보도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실제로 비전공자들보다는 거의 한 2, 3주는 이 공채에 대해서 채용 정보에 대해서 빠르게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교수님들께서는 대놓고 이렇게 말씀은 안 하시지만 한 언제 막 만약에 채용이 오늘 뜬다라고 하면은 한 2, 3주 전부터 갑자기 모의 면접을 하기 시작하고요. <laughs> 갑자기 우리가 좀 뭐 교수님들께서 다 같이 뭐 봐주시려고 한다. 그러니까 뭐 면접복이라든지 뭐 어피어런스 준비해서 와라. 이런 식으로 살짝 언지를 주세요. 그러면 아, 이제 슬슬 공채가 뜨겠구나라고 학생들은 감을 잡겠죠. 그리고 나서 미리 조금 준비를 할 수 있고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서 좀 더 완성된 모습으로 면접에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일단 모든 수업들이 다 대한항공에 맞춰져서 있기 때문에 가장 도움이 됐던 거는 제가 대한항공 실제 교육을 받았을 때 제가 엊그저께 제 대한항공 동기들을 만나고 왔어요. 그래서 맨날 저한테 만날 때마다 하는 소리가 있는데 세인이는 너무 얄밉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 했는데 저희가 이제 교육생 때 시험을 매일 봐요. 시험을 매일 봅니다. 근데 저희 동기 언니 오빠들이랑 같이 술을 마시고 다들 내일 시험인데 어떻게 걱정이야 해서 저도 나도 걱정이야 했는데 다음날 저만 100점 맞아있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너무 얄밉다. 그리고 <laughs> 다른 사람들은 거의 죽어있고 막 이런데 저는 어쨌든 배워놨던 게 있으니까 기본 베이스가 돼서 항상 100점을 맞았어요. 그 교육 때 받았던 시험에서. 그래서 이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 평가라든지 그런 거에 다 반영이 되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교육받았을 때 그 내용은 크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이미 다 머릿속에 있던 거여서 그런 부분들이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 항공과를 가는 자체가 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이 승무원에 대한 정보를 이 20살 대학생 때부터 정확하게 알아놓고 있는다면 내가 나중에 승무원 지원했을 때에도 활용을 많이 할 수 있고, 실제 승무원이 돼서도 나중에 뭐 일을 근무를 할 때라든지 아니면 평가를 받을 때 훨씬 다른 비전공자들보다는 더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거는 확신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우선은 위치가 저희 수도권에 위치를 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대한항공 교수님들이 계셔서 최신으로 업데이트가 될 수 있다는 점, 세 번째로는 모든 수업이 다 대한항공에 맞춰서 진행이 되어 나중에 승무원이 되어서도 될 때도 도움이 가장 많이 된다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실제로 저희 이제 비행기가 바뀌었잖아요. 그 인하공전 정문에 있는 비행기가 바뀌었는데 이제 그 안에서도 실습 수업을 진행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 비행기 안에서 승무원이 근무하는 환경을 갖추고 거기서 수업을 진행을 하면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이 인하공전 학생이 졸업생이 말하는 찐 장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고요. 다음에는 다른 선생님의 그 항공과의 찐 장점에 대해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안녕!
Crewship 타고 날아가 끝없이 펼쳐진 이 밤, 너와 나의 세계로 함께 떠나자 정말.